배틀코인님? 와, 내가 말하면 옴니거로 받는 거야 이거?
말끔히 치료해드릴
아, 아. 아, 아. 뾰삐 뾰삐? 야, 안 되네. 작게. 작아, 작아. 배틀코인님.
적의 공격까지 초.
마이크 써보세요. 아니면 꺼주세요. 옴니거로 변환됨.
근데 상대 사인큐 다 금화거든요?
개, 개잘함. 진짜 잘함.
왜, 왜요? 왜?
아시는 분들이에요.
맞아요.
아니, 왜?
다 금화예요.
왜냐니?
아니, 도대체 나한테 왜?
화이팅!
화이팅!
아니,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
좋았다. 영화이 좋았다.
평화롭게 경쟁 하려고 그랬는데?
화이팅!
화이팅!
<laughs>
에, 에, 확인.
어?
파이팅 확인.
화이팅!
아니야, 아니야. 데레큐는 아니고.
아, 대리는 아니에요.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
다 부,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존나 멋있어.
알아.
라인, 아이고, 라인님, 거기, 아이고, 못
확인. 라인.
어, 라인님?
가겠다.
아, 좋았다.
아, 라인님 약간 과했어요.
아, 일단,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괜찮아요, 하지만.
일, 일단 니판의 미래가 보였고.
약간 과했지만 괜찮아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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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춘, 괜춘. 괜춘, 지금 화물 코너 꺾였어요.
당신의 능력이
아직 미래는 있거든요. 아직 미래는 보여요.
아닌데, 아닌데.
달했습니다.
내 머리 위에 지금 저거 패배라고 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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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기분 탓, 기분 탓.
아니야, 머리 위에 패배라고 뜬 것 같은데, 지금?
기분 탓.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봐.
에, 에,
어?
어, 뒤에 누구, 브리, 뒤에 브리기테
아, 불이 기대, 기대, 기대,
뒤에
혼자, 뒤에 브리기테
기대.
브리기테, 뒤에 브리기테.
혼자.
기대 혼자 있어. 기대 혼자 먹자.
혼자, 혼자 먼저, 혼자 먼저. 오케이, 저 우리 라인도 도착했어요.
오케이.
아이고.
이렇게 안티 다운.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우리 겐지 없는데요?
어, 겐지 못 살릴 것 같아.
막았어, 막았어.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라인케 확인.
다음, 빅님 케어 중입니다.
이거 내가 보기에는 우리 라인 형이 좀 템포가 빠르거든요. 우리가 맞춰서 가야 돼요.
오케이, 확인. 아이고, 저거 너무 빠른데, 저거는. 못 가, 응, 아파.
어, 아니, 좀 따라가 보자, 우리도. 파라 제가
어이, 고속도로인데?
안 돼.
봐드릴게요.
파라, heal pack 쪽, heal pack 쪽 파라.
파라카, 파라카.
우리 힐러 없어요. 아니구나.
어?
나갔어, 게임.
어, 뭐야. 안 돼.
입금, 입금 얼마 하셨지?
아, 정말 속상하다.
아, 좋았다.
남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예상된 결과였지만 당황하지 않고 궁을 쓰고.
아니, 좀 더, 좀 더 쉽게 졌네요. 어렵게 질 거, 그쵸?
아,
아, 아니야. 잘하고 있는데.
<laughs> 네, 할만했는데.
아니야, 어거지로 질 거 그냥 가볍게 진 거라고 생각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할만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당신의
조금만 더
오케이.
능력이
어거지로 버텨보자.
아, 역, 역시 역시
달했습니다.
위도우 궁
당신의
다이아는 나,
썼어요?
여신님을 기다려.
다이아는 나 안 친해. 아, 역시 방물이 마음에 안 들어.
아, 아니야. 나 갈 거야. 나 갈 거라고!
아니야, 다이아. 아니, 네 친구, 님 친구들한테 보내달라 그래요. 아니면 네 친구.
<laughs>
나는, 나는 다이아랑 안 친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까만 누나, 까만 누나.
응?
공버프 가능?
공버프 가능?
할 건데? 가능? 고고!
뭐야, 라인, 라인,
어, 근데 위도우 있어서 조심.
라인 뽕이다.
어, 공버프 안 들어왔는데?
일어나세요.
뭐가? 밑에 있는데? 너? 어디 갔어?
쟤 죽이고.
까지 컷!
죽었어.
세 명 컷!
발할라를 향하여.
잘했어. 너무 잘했다. 믿을 건 영환이밖에 없다. <laughs> 어, 우리 솔저도 있고 다 있대.
현대의학의 힘이란
우리 브리기트 너무 잘함.
가식인가? 약간 영혼이 없었는데.
아니, 아니.
아, 영혼을 잃었는데 지금 나 잘못 들은 것 같지?
불타고, 불, 어, 불타고 있잖, 쌤.
쟤 너무 잘한다. 와, 잘한다.
우리 팀 너무 잘하?
아니, 아니, 잘하고 있음.
너무 잘한다.
아, 우리 브리기테 이 층. 브리기테 메르시 이 층.
영웅 죽지 않아요.
꽂았어. 체인 일, 체인 일. 딜러들 체인인.
잠깐만, 이...
공법, 공법. 고고고고고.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붙었어.
공격력 증폭.
아, 나 죽어, 나 죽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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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줘. 위도우는 못, 위도우는 못.
나이스, 그 브리키트님.
한 번 더 못해.
어, 죽어, 죽어.
한 번 더는 못해. 한 번 더는 못해.
으, 너무 깊게 들어왔다.
괜찮아.
나의
치료를
오.
나의 힐은 노쿨이 아니오.
시작합니다. 제가 왔어요.
오케이, 확인, 확인. 아, 좀만 더 있었으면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괜찮아요, 우리. 우리 할 수 있어요.
아, 우린 할 수 있어.
어?
기다려봐.
브리기테
메르시
까먹으면 발키리 안 썼지?
집결.
해야 되나?
브리기테 뒤쪽.
브리기테 뒤, 뒤, 뒤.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오케이, 잘 버틴다.
메르시님?
아, 메르시를 못 잡았네?
가는 중, 가는 중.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오케이, 확인.
죽기 직전까지 꼭 꽂아주세요. 따라올 수 있죠?
어, 저거.
그거!
으, 너.
공법 안 꽂혔거든요, 이번에도.
아니, 구멍 꽂았잖아. <laughs> 구멍 꽂았잖아.
아니, 아니, 아니.
오프레 확인해라.
그럴 수, 그럴 수 있.
우리 힐러 너무 신난다.
너무 신난다. 좀 진정하고 가겠습니다.
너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아유.
어?
이래가지고 올해 안에 어 다이아 갈지 모르겠다. 아유.
여러분, 어디, 못 이깁니까? 이길 수 있죠.
이길 수는 있는데 그 피로도가 거의 굳이 그래야 되나?
어, 이 층,
말끔히
아, 이거, A,
이 층에 누구 있다. 이 층에서 브리기테 떨어짐.
이거 A에서 막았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고.
그걸 막을 수 있음, 막을 수 있음.
나루카?
확인.
나로가 누군지 모르.
치료를 시작합니다.
적 메르시, 적 메르시, 적 메르시.
아이디가, 저, 아, 메르시 아이디가 다른데.
공격력 증폭.
위에 뭔가 존나 기분 나쁜 사운드 들린 것 같은데.
파라카, 파라카.
뒤에?
마치 디바의 사운드랄까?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 적팀 안 죽거든요, 탱커 라인.
어, 솔저 케어 중, 솔저 케어 중.
그냥 탱커 라인이 안 죽으면 힐러 라인을 잡으면 되죠.
탱커매도 이거
힐러 라인 브리기테라 약간 깡패여서. 어, 파라카, 파라카.
꽂았는데 브리기테까지 있어서. 아, 이거 누가 이 층에 좀,
영웅 일어나세요. 영웅 죽지 않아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 아, 아, 몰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 층에서 라인 떨어진다.
이걸 들어온다고?
들어왔네?
잠깐만, 이걸 들어온다고?
모자라게 비벼야 되잖아 이러면 또.
지봉님, 의외죠? 아직도 여기까지 안, 안 밀린 게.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이고.
상당히 의외일 거야.
힐을 꽂아줄 걸 그랬다.
여기까지밖에 안 밀렸다고?
라인이 버티긴 한데.
오다가 가잖아 님 때문에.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야 관심 줄게. 일로 와봐.
아니, 디바, 디바님 여기까지, 아니, 아니야.
야 가자.
할만 했는데, 살짝 아쉽고.
어, 우리 육, 육 대 육 됐다.
자,
지금부터 시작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laughs> 어, 확실히, 확실.
확실해요? 확실하지 않으면 나 나간다. 나도 나간다.
아, 네, 미안해. 잘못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들려요?
뒤에 누구 있어? 네, 들려요.
야 확인 확인.
네. 자, 반성문 써오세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확인.
이걸 확인을 한다고?
너무 쿨하, 너무 쿨.
공격받고 있어요.
세상, 세상 쿨한데, 잠깐만.
이, 이걸 너 이걸 확인을 눌러버린다고?
절 믿으세요.
이렇게 쿨해버린다고?
공격력 증폭.
빡빡 내려가네.
어디가 아프세요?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나 이 층 올라감.
확인.
나는 님 캐리어 중.
오케이, <laughs> 감사.
근데 좀만 버텨봐요. 이 층 올라감.
에.
한 오십오 초만 버텨봐요.
아니 거기 그 방벽 부셔줘. 오케이.
끝나지 않았어요.
나 오십오 초만 버텨보라 했는데.
적이 절 공격해요.
알갈. 야 열네 발인데도 알이 모자르네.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러게 열여덟 발로 버프 했어야 되는데. 아, 아 들켰다.
영환이 빼꼼해줘. 으, 빼꼼해줘, 제발 빼꼼해줘.
아니
제가 돌봐드리죠.
힐 주는 게 어려울 정도로 물벼 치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laughs> 미안, 미안해, 살고 싶었어.
어? 어차피 모이라 어차피 모이라 어?
<laughs> 미안해.
하나 모이라한테.
내가 다 잘못했어, 우리.
아 아니 그건 아니.
아나야.
저거 좀 죽여봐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윈스턴 방벽. 오케이.
방벽, 방벽, 펑.
확인.
나이스.
저 빡게임 중이거든요.
디바 케어 중. 나이스.
라인.
아니 나 뿌뽕 뿌뽕.
라인 빠짐, 라인 빠짐. 아, 이거, 이거 앞에,
살리면 레전드 메르시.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걸?
우리 다시 싸워요.
이걸. <laughs> 디바가 사, 디바가 같이 봐줌.
어, 오케이. 리퍼님 이따가 호락 타타타 오케이? 알지?
매트리스 다 낄게요. 매트리스 다 낄게요.
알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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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알지?
죽어 죽어 죽어. 우리 라인님 살짝 하이 텐션인데 여기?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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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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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 못 살려, 못 살려. 으, 뒤에 위도우 있다.
어, 위도 처음 봤어.
영, 영웅은 죽지 않아요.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이상한 새끼 재웠어. 에너리파 재웠어.
어, 리,
빨리 에너리파 재웠잖아.
괜찮아. 살려서 보내줘.
아니야 그럼 다음에 강해져서 돌아오잖아.
<laughs> 그렇긴 하지만 같이 강해줘야지.
아니 그냥 보내줘.
으앙!
빼야 돼, 리퍼님.
아니야 우리 강해지지 않아.
빼. 좀 빼봐요, 좀 빼봐요.
적이 절 공격해요.
얼마나 빼요?
리퍼 나왔어요.
얼마나 빼요?
그 집까지 뺍시다.
얼마 뺀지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집?
그리고 패배 한번 봅시다. 패배.
안 돼, 너무 이게. <laughs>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나이스 힐 밴 하지만 호응이 안 된다.
어, 이거 리퍼 뒤에 있다, 리퍼 뒤에 있다. 리퍼 화물 쪽, 리퍼 화물, 화물 쪽.
리퍼 싸워 리퍼 싸워 그냥 싸워.
파이팅!
나이스 자폭, 나이스 자폭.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우리 있어요.
힐 밴 좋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좋아!
적이 절 공격해요.
우리 추가 시간이야, 지금.
못 와요, 못 와요, 못 와요, 못 와요, 못 와요.
지금 맥크리 프리 딜 중. 화물 쪽 맥크리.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좋아, 좋아.
왜 한 판을 한 거 같아? 한 판인데 왜 네 판인 거 같지? 한 판인가?
좋아, 좋아. 나 이런, 이런 텐션으로 게임 해본 거 백만 년 만이다.
저는 일반 진텐이라
아, 오.
이 정도 텐션 내야지.
아, 게임할 맛 나시겠어요.
아예 다른 사람들이 못 견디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아, 외로워. 견딜 사람이 없더라고. 가끔 동족 만나면은 존나 신나죠.
확인, 확인. 신나게.
보이스챗 여섯 명이서 뜨는 거 봤어요?
볼챗?
네.
음,
왼쪽 위에서 여섯 명이 존나 지랄하는 거 봤어요? 한 이십 초가량?
<laughs> 못 봤어.
그걸 한번 해봤거든.
어, 혹시 거기 본인도?
아, 본, 아니, 당연히 주축이죠. 그러면 되게 재밌어요.
윈디? 윈, 자리 한 대 한 명?
제가 여러분을 돌보고 있어요.
잘해, 잘해, 잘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저 그냥 겐지랑 물게요.
대신 청각도 포기해야 돼.
아, 오케이.
아, 백호 형이 리퍼를 좋아하셨구나.
강화 중.
어쩐지 라인을 리퍼처럼 하시더라.
라인을 리퍼처럼 하는 거 맞아요? 아, 시프트가 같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프트 확인.
오케이, 확인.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아,
너무 즐겁다.
이거 안 하나 야타야 돼. 힐 안 딸리는데.
음, 야타? 야타는 더 딸리지 않아요? 근데,
아, 아, 바꿀 거야, 바꿀 거야. 내 주종 캐릭인데 하질 못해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어?
예쁜 옷 입으셨네.
그럼 카모, 카모나가 좀 더 힘내서 돌아다니면 되겠죠?
어, 아직도 트레 원콤 아닌가?
아, 원콤이에요, 원콤.
제가 여기 있어요.
어, 그럼 나요.
어.
당신의
데미지,
페이지는 똑같아요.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데미지 너프 안 먹었어요.
평탕, 팅, 투더 항 하면서 탁 하면 뒤지잖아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제가 못 들었거든요.
평타하고, 스턴 걸고, 평타하고, 시프트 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평타 안, 안 해도 돼요, 맨 앞에.
평타 해야 뒤지던데? 그러면 애들이 케어해가지고.
절 믿으세요.
평타 한 대면 될걸요?
한조, 한조, 한조 있어요.
저기도 자리야.
어, 아버지.
네, 확인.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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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차례, 차례, 차례 내려와. 잠깐만, 내려와, 내려와.
이 층에
힐 줄게.
어디가
아파 보인다. 아, 예, 어, 감사합니다. 원숭이도 힐 줄게요.
여기 힐러, 딜러, 힐러 탱커밖에 없는데, 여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거 자리, 라인 못 보나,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혼자, 라인 혼자.
윈스턴 한번 점프!
제가 보살펴드리죠.
디바 케어줘. 우리 화물 아나가 민다.
어, 왜 안 밀어? 내가 밀게, 밀게, 밀게. 아, 야, 밀어, 밀게, 밀게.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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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미라지요?
아, 아니, 지금은 밀 시간인데?
가, 가, 가라, 가라, 가, 가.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공격력을
잘한다.
누구세요?
잘해야 잔다.
아, 미친. 잠깐만.
아,
치유의 물결 가동.
뻥뻥뻥뻥, 뻥뻥뻥.
뽕, 뽕, 뽕 기다려라. 뽕
얼마나 기다려야 되죠?
아, 지금 못 움직, 못
기다려주세요.
좀 더
움직임.
기다려봐요.
기다릴까요?
뽕, 뽕 손 들어봐요. 뽕 손 들어봐.
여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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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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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보자!
가자.
목표다, 목표. 나이스, 목표 컷. 좋아, 좋아, 좋아.
절 믿으세요.
나 잠깐.
후!
너무 힘들어요.
어, 잘했어, 잘했어.
치유의 물결.
오늘, 오늘 본계하러 가야겠는데?
화물을 지켜요.
아, 발 아파.
아니 도대체 본계 무게를 만든 사람들은 뭐야?
적이 절 공격해요.
왜 그러고 사는 거야? 하나에 대해 하나에 사는 거냐? 어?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여러 가지 해보는 거죠. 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어?
아니, 어? 사람이 탱커도 하고, 힐러도 하고.
아니 다섯 아니 다섯 판 연속으로 했는데 어? 트롤 아니면은 부계 아니면은 트롤 아니면 부계야.
제가
어, 이거 힐 밴 좋다.
와, 포도주스 대박.
이거 힐 밴 좋다. 힐 밴 좋다.
도대체 뭔 맛에 게임을 하는 거야?
공격력 증폭.
이거 좋아요, 좋아요. 이거 리퍼는 못 살릴 것 같아.
계속 움직입시다.
아버지.
아, 이, 아 방벽 뭐야? 못 재웠잖아.
라- 윈스턴 케어 중. 우리 아나 힐 완전 거의 라인급 힐, 화물인데?
저희,
어, 도착, 도착. 도착, 도착.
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
어, 화물 쪽 게- 메르시, 화물 쪽 메르시.
뭐야 이거?
다음 라인, 다음 라인.
아니 자꾸 왜 재우면은 깨워줘요? 알람시계인가?
그럴 수 있음.
너무 쉽잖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이거 못해요?
어, 이거, 이거 너무 빡세. 어, 이거 살릴, 살릴 수 있겠다.
되긴 되는데?
우리
뒤에 모이라, 화물 뒤쪽 모이라, 메르시 힐러밖에 없다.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솔저 소리 근처에 있다. 죽이자.
이거, 이거 한주 나왔거든요. 한주 따야 돼요.
한조 확인.
아, 쏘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
저 불 붙었어요.
아, 용은 날아왔네.
왜 나와? 이거 이게 왜 나와? 유료밖에 안 됐는데?
아나님, 화물 좀만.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잠깐만. 아, 몰라.
뻥뻥뻥뻥뻥뻥뻥뻥뻥.
나, 아, 나 시저 탱커 할 거야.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여기 너무 편해. 아, 알아서 해. 나 여기서 가만히 있을 테니까 알아서 딜하고.
미안해, 미안해.
아이, 가서 싸우고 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영웅
아, 이거 괜히 썼다, 이거.
나 여기 있을 거야. 가, 가서 죽이고 와. 가서 죽이고 와. 아, 여기 오지 마. 여기 내 거야.
강화 중.
조심해, 조심해.
인류 귀신한 김 내 거야. 어, 뭐야, 얘. 얘, 얘 맛있어 보이지 않아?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요.
설마.
어, 이거 자폭 좋다. 깊게 잘 들어갔다. 우리 화물에만 붙으면 돼요. 화물, 화물 붙어서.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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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래필? 아, 트래필 아니야? 평타 안 되면 되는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이거 할만한가? 까먹나 붙어봐요!
아니야, 내가 없어. 내가 없는,
붙어봐!
붙어보라고?
내가 없는 이상 하였다.
지원
끝났다.
붙었다!
고생하셨습니다.
계속 움직입시다.
붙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와.
왜 이 게임 이긴 거지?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
이거, 이거 겐지 덕분이지, 당연히. <laughs> 다 잘했어요.
봐도 모르신 건가요?
해.
<laughs> 아니, 진텐으로 뵀네?
진텐을 뱉다니.
고생하셨습니다. 잘한다. 어, 이거 힐 밴 잘 들어갔구나. 아나 잘했네.
억지로 하지 마세요. 억지로 사람이. 어?
<laughs> 음,
입에 침 좀 발라라 인간아.
아나가 너무 잘했다, 이거.
하긴, 하긴.
아니에요. 수고했어요. 빠이빠이.
수고하셨습니다.